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엠지 팔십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차는 외관부터 실내, 성능, 기술 사양, 주행 감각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정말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영상처럼 자연스럽고 편하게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외형 디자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전면부는 날렵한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연결된 형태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넓고 낮게 퍼지는 그릴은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내고 엘이디 라이트는 날카롭고 정교한 느낌이에요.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매끈하게 흐르는 roofline이 한눈에 들어오죠. 약간의 쿠페 스타일이 가미돼서 전체적으로 스포티한 분위기를 풍기고 바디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휠 디자인도 세련돼서 정지해 있을 때조차 속도감이 느껴집니다. 뒤쪽은 리어 스포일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디자인으로 테일 램프는 슬림하면서도 길게 퍼져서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줘요. 디퓨저와 듀얼 머플러는 성능차라는 인상을 주면서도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버티컬하면서도 유선형의 공기역학적 요소들이 잘 조화를 이뤄서 시각적인 임팩트가 강해요. 실내로 넘어오면 첫 느낌은 넓다 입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지엠지 팔십은 공간 활용이 뛰어나요. 전체적으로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 언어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살렸어요. 대시보드는 고급 가죽과 소프트 터치 소재로 마감되어 손에 닿는 감촉도 좋고 시각적으로도 깔끔해 보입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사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래픽은 직관적이고 화질도 선명해요. 에어컨, 내비, 오디오, 차량 설정 등 다양한 기능을 터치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공조장치는 물리식 다이얼로 조작감이 좋고 온도나 팬 속도 조절이 손끝으로 바로 가능해요. 운전대는 두툼한 스티어링 휠 디자인으로 핸들링 감각이 좋아요. 버튼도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조작하기에 편해요. 계기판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표시 방식이 다양해요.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알피엠과 속도계가 강조되고 일반 모드에서는 연료 효율이나 주행 정보들이 직관적으로 보여서 실용적입니다. 좌석은 앞뒤 모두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앞좌석은 전동 조절과 마사지 기능, 열선과 통풍 시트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 느껴지죠. 뒷좌석도 넓고 편안해서 어른 둘이 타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뒷좌석 열선 기능도 있고 armrest에 컵홀더와 옵시 포트가 있어 실용적이에요. 트렁크 공간은 오백 리터 이상으로 성인 여행 가방 삼에서 네 개는 거뜬히 실릴 정도예요. 또 육십 대 사십 폴딩 시트를 접으면 더 많은 짐도 실을 수 있어서 실용성이 뛰어나요. 이제 기능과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powertrain은 가솔린 이 점 오 엘 터보 엔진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형태로 최대 출력은 삼백 마력 이상, 토크는 사십 킬로그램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도심뿐 아니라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여유있게 밀어주는 성능입니다. 가속감은 기본적으로 부드러우면서도 터보의 힘이 밀고 들어오는 느낌이 살아있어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육 초 되면 도달하고 고속 안정성도 뛰어나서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해요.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매끄러운 변속감과 함께 기어비 설계도 효율적이에요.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스포츠 모드에서는 탄력 있게 변속이 이뤄지죠. Paddle shift도 포함되어 있어서 직접 변속하면서 운전 재미도 느낄 수 있어요. 서스펜션은 앞 맥퍼슨, 뒤 multi-link 방식으로 세팅되어서 승차감과 안정감을 잘 혼합했어요. 요철이나 방지턱을 넘을 때 부드럽게 흡수해주고 코너링 시에는 롤링 억제력도 좋습니다. 주행 보조 기능도 두루 갖췄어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및 제동, smart cruise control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요. 기능을 활성화하면 스티어링 보조 기능도 작동되는데 직접 운전할 때도 부담이 덜하더라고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훌륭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정보와 T맵이 연동돼요. 사운드 시스템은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가 적용돼 있는데 음질이 풍성하고 공간감도 살아있어서 음악 감상할 때 몰입감이 좋아요. 연비도 꽤 준수해요. 복합 연비 기준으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전후라면 도심과 고속도로를 혼합한 일반적인 국내 주행에서 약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안팎 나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정차 후 재출발해서 연료 효율이 좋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적절히 전환돼 효율을 높여줘요. 이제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케이지엠지 팔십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사천오백만 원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트림은 오천팔백만 원대, 플래티넘 풀옵션 모델은 약 육천육백만 원대인데요. 이 가격대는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특히 가성비를 중시하면서도 프리미엄한 인테리어, 주행 성능, 최신 기능까지 갖췄기 때문이죠. 또한 높은 안전 등급과 함께 보증 기간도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에 십 년 배터리 보증까지 제공돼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유지비 부담도 줄일 수 있겠어요. 마무리해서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엠지 팔십은 세련된 외관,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하이브리드 성능, 풍부한 안전 편의 사양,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과 보증 조건까지 두루 갖춘 차예요. 일상적인 주행에서부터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 장거리 고속 주행까지 두루 능숙하게 소화해내는 올인원 성향의 차량이랄까요. 단점이라면 경쟁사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들에 비해 브랜드 인지도에서 아직 약간 뒤처질 수 있고 일부 고성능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이 금세 높아진다는 점 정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밸런스와 실용성을 고려하면 케이지엠지 팔십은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영상 마무리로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씀은 직접 시승해보면 이 차의 매력이 더 크게 다가온다는 점이에요.
특히 운전의 재미와 동시에 안락함을 원하는 분들, 최신 기능과 실내 공간을 중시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케이지엠지 팔십이 외관, 실내, 성능, 기능, 가격까지 모두 함께 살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